w h a 릿 a 가파 e e t Yoga 리 i 양파 l 레모 k b a 바 버스 청양 o d y 퍼 a 쿨 루루 루 b o l a t 마시루, 고추, 특제 소스, 꿀, 루루, 파, 완성. 음, 맛있. 어 음. 음. 루루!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